사 분 입시 뉴스. 이천이십육 정시 준비생이 꼭 알아야 하는 뉴 실전 정보 다섯 가지. 최근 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년 간에는 대학별 충원율이 크게 달라질 것으로 예측됩니다. 첫 번째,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별 충원율 변화가 가장 큰 변수다. 의약, 사범, 간호계열 강세로 충원은 거의 없으며 의학계는 충원율이 영에서 이 퍼센트가 예상되며 간호보건 계열은 인력 수요 증가로 전국적으로 충원 감소 트렌드입니다. 반대로 충원율이 상승 예상되는 계열은 지방 사립대와 인문, 예체능 계열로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충원 가능성이 점쳐지고 수도권 일부 중위권 학과도 이탈 증가로 충원율 확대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전략 포인트로는 작년 합격선이 아닌 작년 충원율을 기준으로 지원 안전성을 판단해야 한다는 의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대학들의 정시 수능 반영 비율 축소 움직임 확산. 여러 대학이 이천이십육 학년도 전형 계획 안에서 정시 수능 백 퍼센트 구조를 줄이고 면접, 서류 반영을 늘리는 방향을 검토 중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수도권 A대는 정시 비중 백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조정, 이십 퍼센트는 서류형 평가 반영하고 있고, 일부 사립대는 학생부 반영 비율을 십에서 이십 퍼센트 도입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방권 국립대는 충원율 문제 대응 위해 정시 다변화 논의 중이라고 해요. 결론적으로 정시지만 수능만 보는 구조에서 벗어나는 대학이 늘어나며 정시 지원 시 면접 학생부 포함 여부 확인은 필수입니다. 세 번째, 정시 교차 지원이 올해 특히 강해질 가능성. 이천이십육 입시 분석 기사에서는 교차 지원 증가가 큰 이슈로 언급되었습니다. 배경으로는 일. 문과 경영, 경제, 교육 계열이 인기가 지속. 이. 자연계 학생들의 문과 교차 지원 증가. 삼. 반대로 문과 학생들의 일부 에스더블유, 에이아이학과 교차 지원 증가이며, 한 입시기관의 분석을 보면 일부 대학 경영학과 합격자 중 자연계 비율이 사십 퍼센트를 넘었다고 하며, 에스더블유 융합 및 에이아이 계열은 문과 학생이 수학 선택 영향이 적은 대학 중심으로 교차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전략 포인트로는 같은 백분이라도 경쟁군이 달라져서 합격선이 상승하는 학과가 생길 것을 인지해야 합니다. 네 번째, 정시 가나다군 이동 패턴이 바뀔 조짐. 다수 입시기관 의견은 이천이십육 정시는 가나군 압축 다군 쏠림 현상 심화라고 분석하며, 이유로는 일. 중위권 대학들이 다군 축소함에 따라 지원자가 집중. 이. 일부 대학들이 다군에서 가나군으로 이동 검토. 삼. 반대로 다군 일부 학과는 모집을 축소하거나 폐지이며, 실사례로 수도권 B대학은 다군 다섯 개에서 두 개로 축소하였으며, 지방권 C대학은 다군 장점이 사려져 나군으로 이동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원 전략으로는 모집군 선택이 핵심 변수입니다. 다섯 번째, 실채점 기준 예측, 중위권 대학이 가장 크게 요동칠 가능성. 전문가 분석에서 반복적으로 언급된 핵심 포인트로 상위권 대학의 경우 표준 점수 백분위 상위권은 항상 변화폭이 작고 대학별 반영 방식은 순위만 바뀌는 수준일 것이며 가장 큰 변화가 나는 구간은 누적 백분위 육에서 십이 구간이 될 거라고 해요. 해당 구간에 속하는 대학으로는 중앙대, 경희대, 이화여대, 한국외대, 건국대 라인입니다. 이 구간에서는 수학 선택, 탐구 난도, 영어 등급 비율, 교차 지원, 충원율 등이 결합되며 지원 가능 대학이 두 개 내지 세 개까지 바뀌는 사례가 많다고 해요. 전략 포인트로는 나에게 맞는 대학 리스트를 두 개 이상 군별로 확보하기입니다. 오늘 소개한 내용은 모두 최근 발표된 기사, 교육청 자료, 전형계획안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변수들입니다. 정시는 과거 입결만 보면 실패하는 시대입니다. 대학별 충원률, 모집군 이동, 교차 지원 흐름, 서류 도입 여부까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ACA2000은 앞으로도 정시 전략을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